지난 여름 담장을 허물고 작은 공원을 만들어 시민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한 케이비에스 대전방송총국이 이번에는 갤러리를 꾸며 시민과 지역 미술인들께 내놓았습니다. 개관 초대전으로 목원대 교수 초대전이 시작됐습니다. 방석준 기자가 전합니다.
케이비에스 대전방송총국 공개홀 로비가 갤러리로 변신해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축하 속에 문을 열었습니다. 소프라노 김지숙의 개관 축하 공연과 함께 첫 전시회에는 목원대 교수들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이천육 년 홍콩 크리스티 경매에서 추정가의 스물다섯 배인 삼억 이천여만 원에 낙찰돼 현존 한국 작가로는 최고가를 기록했던 김동유도 그레이스 켈리의 이중 초상 등을 전시했습니다. 멀리서 보면 그레이스 켈리인데 가까이 가면 영화 모감보에서 함께 연기했던 클라크 게이블로 해체되는 작품입니다. 한국화를 천 위에 은박과 석채를 사용해 독특하게 그린 정황래, 석채로 빨랫줄 위에 빨래를 그려 영혼의 이완을 표현한 진정식, 명동 대성당 스테인드 글래스를 복원한 장상건, 작은 우주를 그린 김광환, 디지털 이미지 기법을 사용한 김영호, 무지개를 형상화한 허진권의 예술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독특한 그런 작품들을 하는 작가들입니다. 해서 그 일곱 명밖에 안 되지만 아마 오시면 작품이 그 다양하여 상당히 볼거리가 많을 것으로 알게, 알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대전방송총국은 지역 작가들에게 시민들과의 교감과 소통의 장으로 이 갤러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아주 뜻깊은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시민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문화적 공간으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원동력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케이비에스 대전총국은 앞으로도 시청자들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한 차원 높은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방석준입니다.